성채 안에 또 Police National Museum 있어가지고 경찰박물관이 있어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섹터별로 박물관, 전쟁박물관, 경찰박물관 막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, 자체가. 오, 일 인실인가 보네. 와, 야, 이 view가 끝내준다. 와, 오, 박물관이네. 오, 이게 이집트 그, 그 박물관, 역사 박물관 이런 거, 경찰 박물관이네. 경찰. 어, 이집트 경찰관들에 대한 그런 게 있어. 대웅전 같은 거 아닐까? 왕 저기 있고 고정하여 주시옵소서 전하. 그러면 저놈을 당장 쳐라! 이런 느낌 아닐까? 이제 전쟁박물관으로 갑니다. 근데 사실 이 시와에서 저희가 막 성채를 보고 할 때 아 이거 하나밖에 없고 막 이렇게 돌아다니고 너무 덥고 했는데 카이로 성채는 아예 다른 문제예요. 성채 그 안에 그것도 있지만 그 여러 가지 다채로운 박물관도 여러 개가 있어요. 그리고 생각보다 좀 넓어가지고 좀 돌아다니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. 그리고 돌아다니면서 이런 성채 이런 구조나 이런 것들을 보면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오. 이브라함 파샤, 좀 유명하신 분인 거예요. 엄청 우리나라 뭐, 뭐 이순신 장군님급 아닐까요? 이렇게 박물관 앞에 센터로 이렇게 있을 정도면. 어, 왈라 왈라 왈라. 여기는 우리가 생각했던 그 건축이나 뭐 이런 느낌이 아예 다르기 때문에 모든 게 다 좀 신기한 느낌이에요 지금. 아, 더라. 이제 슬슬 해 뜨기 시작해 더워요. 빨리 가야 되겠다. 들어왔던 입구에서 옆으로 해서 나갑니다. 내려가서 잡아야 될 것 같은데.